안녕하십니까. 정형외과 전문의 강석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우리 직원이 뭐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한다 그래가지고 리뷰하자고 하는데 얼마나 제가 할 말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보겠습니다. 예. 이게 아침이야, 새벽이야, 밤이야?
어, 고생 많으십니다.
얘는 집이 병원에서 멀어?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야야, 우리도 좀 쉬자. 아, 한번 해봐. 네, 그러세요.
얘는 힘이 남아 도나?
추운 날씨 무리하시면 안.
잠자기 바쁠 텐데 이해가
보통은 그러면 보통은 그 저 저 때 이제 병원 안에서 거의 생활을 하- 하시는 거예요.
어. 아, 아니, 담, 담, 뭐 이게 뭐 hepatobiliary staff이면 스텝이면 사실 집에 갈 수 있거든. 가도 되는데 요새 일단 우리나라 의료가 박살이 나가지고 외과 전공이 거의 없어. 그러면 당직을 거의 스텝이 있어야 되는데 몰라, 힘이 남아도는 애 같아. 교수, 그다음에 부교수, 조교수, 전임 강사 이렇게 가는데 요새는 전임 강사가 거의 없고 조교수가 미치거든. 조교수가 제일 미친데 오, 이렇게 자기 라이프를 즐기면서 출퇴근을 한다고? 음.
아니 뭘 쉬어? 거의 다 왔어. 아, 얼른 일어나. 아, 왜, 왜, 왜 그래?
뭐가 터져, 뭐가 있네?
괜찮아?
괜찮으세요?
머리에 피가 터지거나 아니면 심장이 뭐 혈관이 막히거나.
아, 야, 아,
그럼 일단 갑자기 토하지. 어, 쓰러졌네?
아저씨, 아저씨, 눈 좀 떠보세요. 아저씨?
추운 날에 토하면 얘 터진 거야.
어디가 아파요? 이름이 뭐예요?
응.
머리가 어?
말 더듬네. 근데 어, 얼마 전에 그런 거 봤어? 그 옆에 한방에서 벌침 맞다가 쇼이 생겼는데 옆에 의사가 도와줬는데 어, 죽었는지 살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쪽 그 환자의 보호자가 의사를 싸잡아서 고소했거든. 어, 생각해보면 도와주는 게 맞잖아. 근데 도와주지 못하는 사회 분위기가 되고 있지. 왜냐하면 같이 싸잡아서 고소하는데 어떤 미친 의사가 자기 일 이외에 관여하나? 이것도 잘못해서 환자가 골든타임을 놓쳤다거나 뭐가 됐다. 그럼 이 보호자들이 사돈의 팔촌에 저 멀리 있는 브로커까지 끌고 와서 난리치거든? 그러니까 누가 이걸 도와주니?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이런 분위기에서는 의사가 선행을 하다가 백 번 선행을, 구십구 번 선행을 하다가 한 번 잘못되잖아? 그럼 그냥 달려 들어가는 거야. 어.
저거는 기도를 확보시켜주는 거야. 저건 왜 보는 거냐면은 얘가 열리면 골 때리거든. 얘가 열리면 죽어. 동공이 열리면 가는 중간에 그냥 그 이게 너무 많이 누르니까 이, 이 시각을 관장하는 이게 날아간 거야.
선생님, 어느 병원에 계세요? 혹시 저 돌아가는 길에 있는 병원이라면 가는 길에 내려드릴게요.
이게 말이 돼?
아닙니다. 안 그러셔도 됩니다.
이렇게 친절하게 해준 사람이 어딨어?
진짜 괜찮습니다.
깨끗하게 해다니네. 씻기도 하네 얘는. 이렇게 안 깨끗해.
네, 검사는 괜찮았어?
예, 제가 가서 봤는데요.
<laughs> 훨씬 더 더러워. 응.
환자 상태는 괜찮았고 hydration 확인했어요.
어, 하얀 깨끗해 너무.
선생님, 십 호실 밖.
이게 왜 하는 줄 알아? 어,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어, 전신마취를 하고 나면은 폐가 이렇게, 폐가 꽈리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? 거기 막혀. 막히면 들어오는 공기는 없고 여기 바깥에 싸고 있는 혈관에서 공기는 자꾸 빼가니까 쪼그라들어. 그걸 무기폐라 그러거든. atelectasis라고 그러는데 그게 생기면 거기에 염증이 못 빠져나가니까 열이 나. 그래서 이걸 자꾸 불어서 뱉어내야 돼. 꾹꾹 짜줘야 되거든. 그래서 후 부는 연습을 하는 거야. 근데 나도 수술했거든. 근데 이거 나도 의사인데도 잘 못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열이 막 나다가 나도 결국 열심히 하면서 가래가 탁 나오면서 열이 탁 떨어지더라고. 아니면 열이 나. 어쩔 수가 없어. 배 수술하고 나면 얼마나 아픈데.
이러시면 안 되죠.
아, 정말 배가 아파 죽겠는데 배가 정말 땡겨요.
지가 수술 안 해봤, 이 젊은 애니까 지가 수술 안 해봤으니까 공감을 못 해.
힘도 없고.
힘들어 되게.
다시 중환자실 내려가실 수도 있어요.
세 개, 세 개 다 올라가야 돼.
한 시간에 다섯 번씩 제대로 하고 쉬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제가 꼭 시키겠습니다.
네, 그럼.
잘 안 되지. <laughs> 아프지. 배랑 폐랑 연결이 돼 있으니까 연결이 돼 있거든. 그러니까 여기 이걸 하려면은 배도 힘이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아파서 못 해.
이 환자 진단이 뭐지? 어... 나이는? 죄송합니다. 이 환자 전에 무슨 수술 받았니? 넌 내 수술 구경하러 들어왔어? 공부하고 들어와, 공부하고.
이때 딱 물어보잖아. 대답을 잘하면 excellent가 되는 거야. 근데 대답을 못하고 환자 파악도 안 돼 있고 나이도 모르고, 이렇게 우리 직원들도 보통 보면 나한테 와가지고 누구누구 어쩌고 저쩌고 이러는데 의사는 그 관심 없어. 무슨 수술했는지, 나이가 몇 살인지, 그 다음에 수술한 지 며칠 됐는지 그런 게 더 중요한 거야. 그래서 그런 거 없이 이렇게 present하면 환자 파악이 안 돼 있거야. 그렇게 생각하거든. 이것도 그거지 뭐.
Vital 잘 체크하고 drain color change 있는지 그거 잘 확인해. 그 오늘 도플러 하는 날이니까 hilum의 fluid collection 여부 확인하고.
왜 의사들이 이렇게 영어 쓰는지 알아? 그냥 잘난 체 하는 것 같아. 잘난 체하려고 쓰는 것 같아. 짧은 어떤 단어 하나로 한글로 한 세 문장 표현할 수 있는 걸 표현할 수 있는 게 의학적 용어야. 예. 그렇게 안 하고 뭐 자기 나름대로 이야기하잖아. 어. 그 뭐 하여간 그 우리나라 말이 표현 못하는 미세한 뉘앙스가 있어. 그거는 의학적 용어로 표현 안 하면 안 되거든. 그리고 우리들끼리 쓰는 얘기가 있는데 어떤 놈이 와가지고 딴 얘기하면은 이 새끼는 뭐 무슨 얘기하지? 다르게 들리는 거야. 그래서 전체 의사들이 다 쓰는 용어를 쓰는 게 일반화돼 있거든. 그래서 이렇게 영어 쓰는 거야. 음, 거의 걸어다니는 수면제지 옆에 인턴. <laughs> 일단 자야지. 어, 저기 뛰어다녀. 왜 뛰어다니게? 콜 받고 가야 되는데 이 누가 기다려. 그, 그거는 사 년 차나 스태프들이 하는 거야. 어디 가니? 막 뛰어다니잖아.
네, 저는 부동만 다녀오라는 말씀이시죠?
기다리다가 안 되면 뛰어가지.
네, 잘 확인하겠습니다.
이게, 이게 기본이야.
신장 공여자가 없네.
흉부외과는 레지던트 없을걸 아마.
은지는 저렇게 잘해주고 있는데.
미국에서 가장 그 연봉이 높은 의사가 누군지 알아? 혈관외과 의사. 심, 심, 흉부외과 의사가 랭킹 top이야. 심장 이식, 뭐 혈관 이어주는 거 이런 거 있지? Top이야. 진짜 어렵거든. 근데 우리나라 개판됐잖아. 의료가 제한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, 어떤 어려운 걸 해서 어렵게 딴 거나 기술이 훌륭한 거는 기술료를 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배웠어. 그 배운 거에 대한 가치를 하- 해주지 않으면 그 학문은 발전하지 않거든. 제일 어렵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어려운 과에 대해서 지원을 해줄 게 아니고 그거에 맞는 수가를 주면 돼. 그럼 다 해결돼. 근데 국가가 계속 관여하고 간섭하니까 우리가 점점 개판이 되잖아. 점점 망가지거든. 이봐, 이게 단, 단, 단초야. 이 사람이 사명감을 가지고 얼마나 일할 수 있겠니? 이 사람도 식솔이 있고 자기가 돈 벌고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흉부외과 망해. 지금 다 망.
네, 맞습니다.
아, 얘는 이과에 관심 있어 붙어있나?
본과 삼 학년 장홍도입니다. 교수님 몇 번 뵀는데요.
크, 대단하지 않나요?
꼬시는구나.
뭐가?
겨울방학인데 친구들이랑 안 놀고 서브 인턴 자원해서 나오는 거잖아요.
어, 미친놈이구나. <laughs>
장윤복이라고 얘랑 쌍둥이인 친구도.
바드랑 에코는 어떻게 다르지?
어...
아이, 교수님.
공부하러 나왔는데 공부할 게 있어야지. 다음에 다시 만나면 그때 꼭 대답해줘.
음.
네.
너도 얼른 가서 공부해. 전문의 시험 떨어지는 거 어렵다는 이 프로에 들지 말고.
음,
십구 주 산모고요. Nitrazine positive였고 gross leakage 있고요. 에이에프아이 삼 센티미터인 상태입니다.
아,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야기하지. 이런 것들을 한글로 풀어서 한다고 생각해봐. 감이 안 와. 그러니까 이렇게 영어로 하는 거야. 양수가 흘렀는지 하는 검사를 한다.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너무 말이 길잖아. 그럼 이렇게 딱 두 마디만 하면 끝나거든. 그래서 영어를 쓰는 거야.
아기가 살려면 최소한 이십사 주는 되어야 하는데 지금은 너무 빨라서 주수를 끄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서로 주수를 끈다고 해도 너무 일찍 양수가 나와버려서 폐성숙도 안 될 거고.
이십사 주가 돼야지 폐가 펴져. 폐가 이렇게 혈관 덩어리거든. 그러니까 그 전에 나면 얘가 펴지질 않으니까 호흡이 안 돼. 그래서 막 애들이 일찍 나면 고기 펴지라고 이게 여기 여기다 약도 놓고 하거든. 아이씨유에서 중환자실에 약도 놓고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 성숙이 된 다음에 이펙트를 받는 거지. 그 전에 나오면 폐가 기능을 안 하니까 의미가 없고 살려놔봤자 이게 갔을 수도 있거든. 산소가 안 가니까.
양수 거의 없어 정상적인 임신 유지 어려움을 설명함. 현 주수의 분만 진행 시 태아 viability 없는 상태로 태아 생존 가능성 낮음을 설명함.
모든 가능성을 다 설명하지 않으면 나중에 고소 들어와. 다 설명했다는 걸 적어야 돼. 예, 어떻게 보면 수술할 때 너무 과도하게 설명할 정도로 겁줄 수도 있거든. 그게 다 의사의 설명 의무 위반이야. 다 적어야 돼 이거.
많이 뜨면 안 돼요.
네. 여기 보면 이게 디테일인데 손을 여기까지 올리는 의사가 없어. 이렇게 올리는 의사가 어딨니? 여기서 끝내지. 아니면 실이 하면 땡겨야지. 이게 여기까지 온다는 건 감염의 위험성이 있는 거거든. 의사는 다 여기서 해결해. 몰라, 내가 정형외과 의사인지 그런지 모르겠지만 의사가 제일 깨끗한 clean surgery가 어디냐면 정형외과야. 얘는 장을 만지고 똥을 만지는 애들이라 좀 더러워도 돼. 정형외과 의사는 무조건 감염되면 끝이거든. 뼈는. 그래서 여기서 다 놀아. 여기까지 못 올려. 다 여기서 끝내지. 안 되면 한 번 더 땡기겠지. 나 이거 좀 안 맞는 것 같아.
그래, 바꿔. 마음대로 하시라고 해. 난 상관없어.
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설명도 여러 번 해드렸거든요. 그래도 도저히 포기가 안 되신다고. 태동이 느껴지는 아기를 어떻게 포기하냐고.
혹시 그 산모분 마른 편이시니?
네? 어, 네.
시험관 세 번 만에 성공한 아기래요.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싶다고 간곡하게 부탁을 하셔서.
내가 산부인과 의사 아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몰라. 이거는 의사들의 사이에 이런 기본적인 거보다는 너무 극적인 걸 많이 다룬 것 같아. 저거는 내가 언급 안 할래. 산부인과 의사 아니라서. 이, 이게 어떻게 나중에 풀린지 되게 궁금하다. 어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